여기 다 파밍한 거 아니야?
앞으로 주세요.
건물 별로 없는데 뺑글뺑글 도는 거 보면은 <laughs> 파밍한 곳
오. 어, 가자, 가자, 가자.
그러네.
들어가고 파밍한 곳 들어가는 거.
타러 가자, 타러 가자.
타러 가자, 타러 가자. 나 뚝배기 하나도 못 먹었네?
에?
여기 일렙 뚝배기 있는데?
어? 그럼 나 먹고.
뭐 어디서 타는 건데?
저 빨, 앞에 빨간 깃발 꽂혀있는 거 있어.
이거 잠깐만. 여기 아니야, 이거? 여기네.
여기 어디, 진우야?
나, 나, 나 여기 초록핑.
저기 이 층에.
<laughs> 잠깐만. 어어어어.
이거 타죠?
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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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착했어, 장착했어.
오, 뭐야? 앞으로 가봐.
야, 잡아봐, 잡아봐.
어.
이 인 탈 수 있는 거 아니야, 이거? 혼자 가는 건가?
이는 안 타지는데?
간다!
<laughs>
아! 뭐야?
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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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뭐야, 누가 나 놨어. 기다려봐. 간다!
<laughs>
아!
어?
뭐야, 이거 왜 떨어져?
앞에서 막으면 떨어지나 본데?
아, 뭐 하는데?
아, 막으면 떨어지나?
뭐 하는데?
오오오오오오!
어, 간다, 간다, 간다.
오!
나도, 나도, 나도.
가자, 가자, 가자! 아!
<laughs>
아, 나, 아, 이거 낙사라고, 여기 절벽이라고!
우와!
<laughs>
어, 이런 게 있네? 패스파인더다. 우후, 가즈아!
재밌는데?
뚠뚠, 뚜두둔, 뚜두두둔.
여기 근데 거기서 파밍할 게 없어. 그 밑에나 옆에 가야 될 듯?
우리 너무 거지다.
오.
반, 반대로 가서 삼식이 떨어뜨리자.
그럴까?
<laughs>
<laughs> 아, 도착했네.
<laughs>
아, 이거 떨어지네, 이거?
<laughs>
진우 성공.
아니, 진우야.
<laughs> 아,
<laughs>
아니, 기습 뽀뽀는 좀.
재밌다. <laughs>
둘이 뭐야 뭐야.
근데 우리, 근데
진우야.
근데, 근데 님들 여기, 여기 아니에요.
우리 차 찾아야 돼.
어, 바, 아, 반대긴 한데, 뭐 어쩔 수 없어.
차 찾아야 돼, 얘들아. 차를 찾아, 도로에서.
어, 우리 템이 없어가지고.
우리 근데 여기 차 구하러 온 거지?
바닥에. 어.
<laughs> 내 차가 없어, 어떡하지?
어 예.
근데 우리가 여기 누가 봐도 차가 있을 동선은 아닌 것 같은데?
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닌가?
그래? 그럼 우리 걸어가자. 어쩔 수 없어.
걸어갈 거면은 다시 짚라인 타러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저거 오토바이 아니야? 아닌가?
어디?
아, 그러네. 우리 짚라인 다시 탈까? 우리 거꾸로 가야 돼.
추장님 오토바이.
어, 저기 뭐 보급 떨어진 거 아니야, 저기?
어어어! 어, 추장님 저 발견했어요, 저는.
저 오토바이지?
네.
따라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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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와.
오토바이로 차 찾아주라.
오네.
야호.
일로 와줘.
차를 찾아요.
추장님 제가 벽 타는 거 보여드릴까요?
어?
아니 저 우리 죽는 거 아니냐고.
어, 저거, 저거다.
<laughs> 살려줘.
<laughs>
<laughs> 내가
즐거워 보이네.
살아서 돌아와야 해.
운전할 거야.
안 되네.
살아서 돌아와야 한다고. 목숨을 소중히 해. 절대 죽지 마. 아, 나 이거 수직이나 하프 안 나오나?
어, 추장, 추장님 저거 차 아니에요?
<laughs> 아니 근데 오토바이를 왜, 왜 이렇게 운전하냐고.
저 차 아니에요?
어디?
그냥 한번 해봤어요. 기대감 증폭시키기 위해서.
<laughs> 야, 총소리 나는데?
손잡이.
어, 근데 저거 진짜 버기 아니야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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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인용이에요?
왜 나지?
왼쪽에 있는 이거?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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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몰라.
내가 타볼게.
이, 이인용인가?
오.
어, 이인용이네.
어, 이인용.
그럼 따로따로 타자.
내가 아, 내가 이거 타면 안 돼? 나 이거 멋있는데?
<laughs> 아, 알았어.
엠케이 먹을 사람 엠케이.
안 먹었어. 야, 꼬다리? 아, 그거?
여러분 이인용 차밖에 못 찾아서 이인, 이인 타야 됩니다.
Oh my god.
예.
쓰레기차잖아, 그러면.
추장님 저랑 다시 바꿔 탈래요?
<laughs> 아니 아니 아니.
어.
<laughs>
아니
꼬다리 좀.
꼬다리는 없어.
내 오토바이 탈 사람?
얘들아, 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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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 들어가자.
멋있는 거 탈 사람, 멋있는 거.
어? 이거 좀 멋있는데?
저요, 저요. 뭐야? 오토바이가 왜 이렇게 생겼어?
그니까 이거 신기하지?
개멋있지? 근데 이거 이거 운전 운전 좀 구리다 탬탬버린.
사륜이네?
어어 괜찮아. 나 좀 먹고
이거 봐, 이거
저거
있을게.
봐, 이거 봐, 이거 봐.
스킨이야, 저거?
어 좀 뭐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불안해.
원래 저렇게 생긴 걸걸?
아니 이거 방향 방향 전환이 이상해 이거.
어어어어어. 조, 조심해줘. 어어 야야야야야야야.
아니 이거 어, 이 차 왜 이러냐? 이제 멋만 있는데 차가?
잠시만, 나 좀 무섭다. 휴, 원
억울하네.
혹시 교촌 소이살살에 파츠 추가했나요, 템템님?
안에 들어왔다.
네.
야, 근데 교촌에서 그거를 먹어?
아, 먹을 줄 아네. 어어어.
야, 저기
잠깐만 잠깐만 잠깐만
야야
위험하다.
잠깐만.
방향전환이 안 돼, 차가.
진우!
방, 차가 방향전환이.
교촌은 기본 그거 아니면은 허니콤보 아니면 레드
오!
진우!
아님?
탬탬버린! 오!
응.
야, 나 이거 어떻게 살았냐?
어떻게 살았지?
야야야야야, 쟤 보급차야, 보급차야.
어, 계속 쏜다 계속 쏜다 계속 쏜다.
우리 차, 차 찾고 갈까?
야야야, 나 쟤 열받는데 저거 보급차 때릴까?
이거라도? 아닌가?
버기?
때리는 거 맞아? 아닌 것 같아 진우야.
아, 그래?
우리 흥분을 가라앉히자.
우리 좀 차갑게 생각할까?
어,
어, 야, 야,
갈까?
찾았다.
야, 여기 있다.
근데 교촌 이거 맛있어? 소이살살.
어, 깜짝이야. 아이씨.
<laughs> 난 태워줘야지, 난 태워줘야지.
한 대.
예. 야, 간다. 여기 차가,
소이살살 파츠 추가 우마이입니다.
아, 심지어 파닥이야?
야, 근데 뭐가 모래바람이 오는데? 우리 가야 될 것 같다 이거, 그치?
응.
탬탬버린.
아, 나 소이사자 파츠 추가로 들어가지고 배그 하는 사람들 <laughs> 뭔, 뭔 치킨에까지 저렇게
파츠?
야, 안 보여.
말을 하나 했네.
어? 우리 어떻게?
<laughs> 진우야 나도 안 보여.
안 보이는데?
괜찮아. 그 앞에 흰색 선을 따라가.
응?
그럼 어디든 갈 수 있을 거야.
어, 안 보여, 뭐야,
어, 어,
어.
여기.
삼시가 하필이면
아,
<laughs>
밀어보세요.
우리 이거 마, 맞아 여기?
어디야? <laughs>
얘들아, 안 보여.
여기 어디야?
<laughs>
토한다 토해. 어, 눈 드디어 보인다. 휴.
왔어, 왔어.
응? 이건 뭐야?
근데 저거 데미지 들어온다고 했던 것 같은데 데미지 안 들어오네?
구라인 듯?
근데 이 차 속도가 너무 느리다.
레트가 잘못 알려준 듯?
우리도 차로 갈까? 탬탬버린 저기 차 저거 탈 수 있는 거 아닌가 오른쪽에?
차가 좋지? 어, 저거 타자.
저 옛날에는 피 깎이지 않았나? 저, 그거 바뀌지 않았나?
아, 바뀌었나?
가자.
달려이!
너 사 인이야?
오, 이 인, 이 인,
아, 저것도 사 인.
이거 어 사, 사, 어, 이
이 인. 어? 사 인이네?
이 인이야?
사인이야
뭐야?
응, 사 인이야,
사인이야.
어, 사 인이다!
사 인.
그럼 그거 타자. 이거 속도가 너무 느려.
근데 저게 미라마에서 운전하긴 힘들어.
아니 두 개 두 개 가지고 가자. 그러게 갈 수 있는 길이 없는데?
두 개, 아, 예, 진아, 진아,
어 와우.
저게 저 차가 가벼워.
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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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아,
저렇게 뒤집어져.
제발 뒤집어져라.
진아, 진아.
제발. 까비.
<laughs> 그래서 이 대
아 잠깐만, 제발 까비는 좀.
아니, 뒤집어져야 이 차로 가, 다 같이 갈 수 있었는데, 그치?
이 대 이로 가는 게 나을 듯?
<laughs>
너 약간 사람이 많은 걸 좋아하는구나.
아니, 같이 가는 게 좋잖아.
야, 저 낙하산에 사람 아니냐?
너 사람이
안전하고.
맞아. 야 저기 누구 내린다 낙하산에.
고팠구나. <laughs> 가볼까?
아니면 삼시가 너는 저 차 타. 세 명이서 와. 내가 이 차 몰고 갈게.
여기 있을까 잠깐?
음, 아니, 아니.
어? 와우!
뭐, 어디, 어디?
여기 여기 잠깐 있을까? 여기 높은데? 여기 view도 좋은데?
아, 여기 대기하고 가자고? 대기하다가?
응. view가 좋다 야.
쟤 화나는데?
응? 왜?
누가 이렇게 화났어 우리 팀에. 어 잠깐만.
어?
어? 왜?
<laughs> 야 잠깐.
삼식이가 화났는데?
야 통일하. 야 우리 차가 통일됐는데 하나로?
어?
야, 다 같이 가자고!
<laughs>
야, 삼식이가 사람 무조건 같이 가는 걸
야, 타!
진짜
좋아하네.
야, 타!
열받는다.
탬탬버린 내가 내가 이거 할 땐 나한테 소리 지르고 왜 삼식이가 이거 하니까 소리 안 질러? 빨리 소리 질러!
아이, 밥 먹고 있잖아.
<laughs>
그리고, 그리고 <laughs> 언제?
내가 저번에 이거 할 땐 나한테 빽 했잖아!
<laughs> 언젠지 기억도 안 나는구만.
이십오. 감사합니다.
어, 누가 우리 쏘는 것 같기도?
어어어어 여기 멈추지 말아줄래? 나 진짜 무섭거든? 춘향님 저랑 자리 바꿔요. 왼쪽에서 총알 날아와요.
<laughs> 여기서
누가 계속 쏘는데?
<laughs>
바뀌겠냐고.
어디지? 여기면 안 보일 것 같아.
어 뒤에 뒤에서 타, 에, 에.
야야야, 저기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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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응?
자기장 밖에 차. 어, 지누 내렸다, 야.
왜 내려? 왜 내려? 왜 내려?
진우야, 원안에 들어가자, 원안에 들어가자.
여기 여기 있자는 거 아니었어? 어 그래?
왜 내려?
여기 조심해.
같이 가자.
여기 근데 애들이 총 쐈거든? 어딘지 모르겠어.
그 삼식아 나 안 타있다?
<laughs>
나 나 잊은 거 같아서 삼식아.
<laughs>
삼식아.
아, 오케이. 삼식아 알겠다. 저 차에서 다 같이 타는 걸 원하는 게 아니고 탬탬버린을 태우고 싶었네.
<laughs> 어?
아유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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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<laughs> 뭘?
오케이, 오케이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<laughs>
춘향님 저희 내릴까요?
어이가 없- 아이,
우리가, 우리가, 우리가 둘이서 내렸어야 됐네.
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
하라고.
탔어, 탔어.
응.